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파라소셜이라는 게임인데요. 버추얼 유튜버를 하고 있는 여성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데요. 저도 이제 버추얼을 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약간 과몰입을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이야. 배고픈데 치킨 시켜 먹을까나? 시끄러워. 방송 시간 다 됐네요. 오늘도 이제 한번 일을 한번 해볼까나? 에, 누구야? 아스카? 감자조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뒀으니까 데워 먹어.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스카는 누구지? 아스카 남자친구인가? 에? 리키야. 우리 다시 시작하자. 전남친인가 보네. 이제 방송하러 갑니다. 여기는 이제 나의 방송 화면. 나의 빨간 약이 공개돼버렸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진짜 제 얼굴을 보여드릴 생각 없었는데. 어디 가서 저 맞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진짜 부끄러우니까. 에이, 역시 몇 번 해봐도 내 캐릭터 너무 귀엽다. 돈 쓴 보람이 있는데. 셀라 니나라는 이름도 마음에 들고. 내 이름은 니나네. 아, 오늘은 구독자 10,000명이 목표입니다. 니나짱 방송국 스타트 해볼게요. 에, 클리어? 아, 이거지, 이거지. 뭐? 얼굴? 에이! 앞으로는 캠방하자. 내 얼굴이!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해라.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거야. 나쁜 일 당하고 싶지 않아요. 방송할게요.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아, 뭐야? 장난하지 마라! 죽고 싶지 않으면, 에? 언제나 지켜보고 있어? 에이! <laughs> 이사 가고 싶어요. 이사 가고 싶어요. 이사 가고 싶어요. 차단해도 의미 없으니까 시키는 대로 해. 금방 도착해. 집 앞까지 갈 테니 밖으로 나오지 마. 나 왔어. 아, 아스카 여자였네. 아스카 기다려 기다려. 문 열어줄게. 안녕 아스카. 일단 가자. 어디를? 그래 그래, 카페가 좋지. 마음 편안하게 이제 여기서 얘기 한번 나눠보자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는 말이죠, 프라푸치노 주세요. 아, 여기 커피밖에 안 팔아요? 저는 커피 싫다고요. <laughs> 저는 초콜릿 프라푸치노로 주세요. 저 커피 안 마신단 말이에요. 일단 아이스 커피 먹을게요. 일단 다른 건 필요 없으신가요? 음식 메뉴 한번 볼게요. 말차 케이크? 이거 하나 하자. 오늘 기분 안 좋으니까 말차 케이크까지 먹을게요. 아, 아스카 메뉴 못 정하네. 선택장애 있네. 자, 일단 좀 돌아다녀 보자고요. 마유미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지. 요즘 어때? 정말 오랜만이다. 다른 대학에 갔잖아. 고등학생 때 매일 같이 다녔는데 시간 빠르다. 에이, 얘들아, 나 등 뒤에 있어. 얘들아, 혹시 나랑 이야기하는 걸까나? 아니면 <laughs> 나 이거를 혹시 엿듣는 거야? 아니면 우리 친구인 거야? <laughs> 최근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군. 같은 회사 사람인데 일을 엄청 잘하고 멋있는 사람. 날씬한 사람이 좋다고 하더라. 그런데도 그걸 다 먹는 거야? <laughs> 잠깐만, 너 씨야 티마라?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그 사람이 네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게 하겠다는 얘기야? 아니, 그 사람 이상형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 중인데? <laughs> 그럼 그만둬. 일단 난 맛있는 케이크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먹어볼까나? 야, 잠깐만, 난 말차 케이크밖에 안 줬는데 너 더 맛있어 보이는 생크림 뭔가 딸기가 올라간 케이크인 것 같은데? 나에게도 선택권을 줬으면 좋았잖아. 너 어떻게 그렇게 맛있는 걸 갖고 있는 거지? 방송 중에 얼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바타가 갑자기 해제되어 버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컴퓨터는 확인해봤어? 바이러스일지도. 에이, 지금에서야 말하지만 이름이 니나라서 채널 이름도 셀라 니나라니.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옆에 사람이 듣고 있다고! 어? 그럼 슬슬 갈까? 왜 그래? 뒤에. 에? 쟤 뭐야? 저 새끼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케이크 한 조각도 안 먹었어. 아, 나 지금 케이크 한 조각도 안 먹었는데 진짜 너무하네. 너 진짜 예의가 하나도 없네. <laughs> 너랑 연락 안 해. 너 케이크 하나도 안 먹고 이 다이어트 하냐? 나 다이어트 안 한단 말이야. 젠장. 아! 아씨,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오기만 해. 나 2단 발차기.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어. 배고프다. 냉장고에 뭐 있던가? 배달 핀볼 한번 할게요. <laughs> 혹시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수 있으실까나? 밥 시켰는데 언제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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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누가 우리 집 보고 있었어. 누구십니까? 우아이츠입니다. 타코야키 주문하셨죠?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잠시만요. 얼굴 공개된 보트보드 방송 힘내세요. 저기 주문한 거. 체인 없이 문 열면 위험해요. 조심하세요. 편의점 가야 되네. 아, 처음부터 그냥 편의점 갈걸. 아. 안녕하세요. Hey hey. 반가워요. 반가워요. 담배 피시나봐요. 뭐 피세요? 한라산 그거 꽤나 옛날 게 아닌가. 근데 있잖아요, 여기 혼자 사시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담배를 피시면 좀 그러니까 1층에 나가서 그 밖에서 좀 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 이렇게 담배 피시면 바로 위층이 다 올라갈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여기 주민반장이에요. 몇백 몇 호 이거 407호죠? 807호네. 807호. 807호 청년. 여자예요? 아유, 미안해요. 아유, 미안해요. 학생 갈게요. <laughs> 관리인이요? <laughs> 에이, 관리인이었어. <laughs> 아, 배고파서 오늘은 편의점 가가지고 맛돌이 해자 도시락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컵라면 하나 산 다음에 아이스크림에다가 예의상 제로 스프라이트 2개 사고, 나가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나갔을 때 바로 사야 된다고. 자, 신호등을 건너볼까나. 오호, 헤이 헤이. 아저씨 혼자 있다고. 아저씨! 아, 나와보세요. 아, 나와보시라고. 지금 저 죽을 뻔했잖아. 나와보시라고요. 오늘 똑바로 하세요, 진짜. 아, 세상에 미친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로. 아, 나는 저녁밥만 사러 온 거야, 저녁밥만. 정말 배고프니까 하나로는 부족하겠지? 이런 날은 술이랑 음료수도 좀 마셔야 돼.
니나짱 어째서 이렇게 나랑 유련해버렸을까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밥이거든요. 됐다. 오랜만이야. 리키야? 리키야 도망치지 말아줘. 중요한 얘기가 있어. 날 차단한 거지? 그래서 직접 말하러 왔어. 네 친구가 좀 이상하다니까? 싫어. 듣기 싫다고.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 저기요, 뭐 하시는 겁니까? 증거 사진을 찍어뒀어. 그러면 보내줘, 메일로. 아저씨가 나 막아줬어. 제 저녁밥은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 했어. 나 태권도 유단자야. 오지 말라 했다. 따라오면 대머리. 따라오면 대머리가 3대가 대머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가. 우리 아파트 이거 현관 비밀번호 있어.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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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니네 집으로 꺼져. 니네 집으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뛰려고 한 거 봤어? 뛰려고 한 거 봤어? 하지마, 하지 말라 그랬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뛰어오지마. 너 뛰어올 거 나 알아. 걸어도 오지마, 뛰어도 오지마, 기어도 오지마. 그냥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오지마. 나 이제 무서울 게 없어. 근데 문이 너무 무섭게 열리지 않아? 예. 나 무서워. 미안, 차단했었어. 녀석 솔직하군. 너무 제멋대로인 거 나도 알아. 그래도 와주지 않을래? 지금 너무 무서워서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잠시 후에 방송 시작해야 되긴 하지만 차단해서 확인 못했던 거구나? 난 괜찮아. 오늘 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근처에 있으니까 금방 갈게. 아스카 고마워. 20분 후. 누구세요? 아스카 되게 무섭군. 늘 볼 때마다 무섭게 생겼어. 또 스토킹 당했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무서워서. 응, 부탁해. 아스카 키가 크구나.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편의점은 갔다 올게. 아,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도 뭐지? 잠깐만, 여기는 우리 집이잖아. 왜 그래? 니나 너무 좋아. 아는 곳이야. 저 니나 너무 좋아. 여기 얘가 스토커 같은데? 무서워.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아스카. 에? 옆집으로 갈 수 있어? 에? 우리 집이잖아. 나잖아. 헉! 니나, 여긴 어디야? 빨리 경찰서에 가. 존나 뛰는 중. 화둘, 화둘, 화둘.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파출소로 달리는 거다. 에이, 도망친다. 존나, 존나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존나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맞잖아, 맞잖아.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오,
今月16日、SNS などで活躍する女性配信者の自宅に見知らぬ男が入り込んだ事件で、今日、主犯格の男など男女4人が逮捕されたことが 警察への取 材で明らかになりま した。
오, 맞아. 오늘 에? 주범격의 남자를 포함해 남녀 4명이 체포된 걸 취재를 통해서 알게 되었대.
加えて白田容疑者には、自身を警察官と 偽って被 害者と接 触していた疑いもかけられています。
헉, 경찰관이라고 속여 피해자에게 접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네, 도망가긴 잘했네.
これに
인생 그래서 믿을 만한 사람 한 명도 없다고.
근데 재밌다. 자, 오늘 이렇게 파라소셜 해봤는데요. 꽤나 몰입감이 있는 무서운 게임이 아니었나.